친구야, 우리 커피숍 엄청 잘 왔다, 그치?
응, 맞아.
어, 너 다 먹었어? 커피를 벌써?
너무 맛있어서 또 먹고 싶어져.
그래, 그럼 좀 기다려. 사장님이 어디 가셨어.
그래, 밖에 나갔나 봐.
그럼 기다리는 동안 너,
밖에 나가서, 어, 커피 어쩌서 사고 쳤나 봐.
커피 사러 가셨나? 그래, 그런, 우리 그러니까 잠깐 기다리는 동안 너 노래, 응, 그래.
노래. 내가 먼저 할게.
응.
털이 떨어진다. 별이 떨어진다. 별이 떨어지나 빛이 안 나. 그걸 바로 못 가. 하별이 사람이 주워서 한 집에 가지고 간대. 그래서 이 선물 상자에 나오고 이제 다 치장되었네. 한 하나 하나 하고 반짝이별 한 친구들 보고 싶어도 하늘 하나야.
근데 잘했습니다. 근데 친구야, 그 노래 유치원에서 배운 거야?
응, 어, 아니, 어.
너가 만든 거야? 그럴 줄 알았어. 난 너가 만들 줄 알았어. 잘 만들었다.
이제 너 차례야.
나 목이 아파서 오늘은 내일 할게.
어.
목이 너무 아파.